어? 네. 네? 이런 거 보는 거죠? 이런 거. 풍차를 줄지어서 쫙 세워놨구나.
풍력 발전소라며. 풍력 발전소라 그랬지 왜 풍차라 그랬어 당신. <laughs> 이리 가야 돼. 엄수괴물이야. 그래. 엄격하게 했다.
어. 물이 있는데요. 엄수마을이네. 남탕 여탕입니다.
여기 개방을 안 해놔 봐. 그치?
어.
아이고 신발을 신고 들어가.
아.
청소하라. 돈 안 타네.
준비, 좋다.
어, 좋은 향 난다. 어, 좋은 향 난다. 어디야?
뭐 나무에서 산나지.
어, 나는 응.
아이, 좋아.
초보.
안녕하세요. 여러분 전부 다 같은 가족이세요? 한 버스로 오셨나요? 아, 그래서 서로 약간 경계하듯이 <laughs> 이 숲에 다녀오시면 그래도 한 시간 같이 다녀온 동기가 되는 거니까 앞뒤로 옆으로 반갑다 어르신들도 계시니까요. 인사 한번 나눠주세요. 잘리면 잘린 데서 새롭게 몸이 나와요.
가시나무와 명나무.
잘리면 몸이 나와요. 그걸 우리는 맹아라고 배우고요. 여기는 우리나라에서 제일 넓은 맹아림 중에 한 곳이라고 해요. 자, 그러면 얘는 몇 번 잘렸다? 열 번 이상 잘렸어요. 누가 잘랐을까요?
주민들.
바람도 자르고 사람도 잘라요. 곧잘 주변에 살던 사람들 어서 오시고요. 여기까지 쭉 들어오셔서 왼쪽으로만 자세 살짝만 돌려서 정면 바라봐 주세요. 지금 숲속에 지저귀는 애들은 직박구리, 직박구리라고 하는 새들이에요. 직박구리고요. 좀 가냘프게 우는 아이들, 조그만 애들 나타나면 종박새고요. 조금 걸어가다 보시면은 딱따구리 보이실 거예요. 막 나무 쪼고 있을 때 머리가 빨간 애들은 남자고요. 머리가 까만 애들은 여자입니다. 이따 만약 만나시면 한번 확인하세요. 자, 곶자왈 도대체 뭐 볼 게 있다고 해설하는 걸까? 그냥 걷게 놔두지. 씨앗이에요, 애기들. 자, 여기 붙은 거 보이세요? 밤색? 이게 다 새끼예요. 한마디로 얘네가 엄마고요. 이 포자가 홀씨가 퍼져가지고 어떻게 된다? 어디까지 타고 가요? 저기 나무 타고 올라가는 거 보이세요? 바위 타고 가고 있고요. 이제부터 들어가시는 곳 콩짜개 덩굴이 완전히 장악하고 있는 숲인데 고사리 아니면 콩짜개밖에 없다고 보셔도 돼요. 바닥에. 그게 누가 번식을 한다? 바로 이 더듬이입니다. 여기에 있는 씨앗들이 번식을 한다 보시면 돼요. 네, 안으로 들어가 보시죠. 자, 이제부터 산책하듯이 안 됐는데 조기 은퇴를 하게 됩니다. 퇴직을 하면서 서러워서 서울 가서 병원에서 치료, 여기서 이거 옮겨가지고 구멍 맞추는 거 이거 하면서 자기 몸 나으려고 했는데 다 집어던지고 내가 집, 죽어도 집에서 죽겠다고 와서 뒷동산, 뒷산을 갖다 걸어다니지 관광지로 만든 게 아니에요. 그렇게 하다가 삼 년 만에 놀랍게도 건강한 완치가 됩니다. 그래서 천기누설이란 티비 프로그램에서 나와달라 해서 티비 주인공이 되고요. 자연이 살린 사람이 넘어요.
재밌는 건 먹는 고사리는 제주도 사람들 며느리한테도 어디서 꺾어 먹는다고 말 안 합니다. 근데 재밌는 건 며느리도 고사리에 털이 나면 고비입니다. 고비, 고비라고 해요.
말리면서
작년에 촬영해서 삼 주 동안 방송에 나갔던 곳이고요. 거기에 있는 나무들이 김병만이가 집 짓고 남긴 나무 재료들이에요. 자, 왜 여기서 찍었다? 코로나 때문에 해외 못 나갈 때 지리산하고 제주 와서 찍었거든요. 그때 찍어가지고 나갔던 베-, 베이스 캠프가 바로 여기입니다. 아마 다시 보기 하시면 놀랍게도 여러분 걸어오신 길과 이 장면이 나오니까 재미있을 거예요. 자, 하나만 더 보고 인사드릴게요. 저 언덕 위에 있는 키 큰 소나무 혹시 보이세요? 저 소나무 밑둥에 보면 색깔끈이 묶여 있어요. 무슨 색 보이시나요? 노란색, 파란색, 파란색, 노란색. 저 나무만 있는 건 아니에요. 뒤돌아보시면 요 나무도 있고, 저 나무도 있고, 저 안에도 있고.
여보, 우리 어때? 무릎 괜찮죠?
뭐 올라가게?
아니, 무릎 괜찮죠?
그런 데로.
어, 아니, 오늘은 그냥 이렇게 하는데,
응. 저기도 앉아있는 데가 있네.
어,
응. 저기도 설명했었나 봐, 전에.
근데 우리는 고기만 한 것 같아.
응. 아, 요리 내려가는 거다.
어, 이거 숨골이야.
응.
예, 근데 여긴 좀 너무니까 다른 데로 갑시다.
어. 응. 예식장 가보자.
어, 일로 갑시다.
잘하네.
어, 물을, 어, 멋있게 잘 해놨네.
아까 못 봤어요?
네, 아까 일로 안 왔죠?
이거 제주도 서남쪽에 위치하고요. 곶자왈 이름으로는 한경안덕 곶자왈이라고 합니다. 한, 한경안덕 곶자왈 내에 우리 제주곶자왈도립공원이 있고요. 그러니까 우리 공원의 크기는 어느, 어느 정도냐면 사십칠만 평 정도 됩니다.
사십칠만 평 어느 정도 감이 오십니까? 사십칠만 평 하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 자, 넓진 않은데도요, 여긴 돌숲이다 보니까 굉장히 험하다 보니까 그렇게 만만하지도 않습니다. 어쨌든. 자, 출발해 볼 텐데, 우리,
뭘, 네, 말씀해 주세요.
자, 여기는요, 기후가 해양성 기후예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요, 동서남북 날씨가 굉장히 변화무쌍합니다. 여러분 차 타고 다니다 보면 하루에도 막 저 동쪽에 가면 비 오기도 하고 막 이렇게 합니다. 굉장히 변화무쌍해요.
아,
그래서 그런 거를 우리 제주 사람들이요, 뭐라고 권하시냐면요, 덧는 머리도 한쪽 귀 좋고 한쪽 귀는 안 듣는다 해요. 덧는 머리도 한쪽 귀는 좋고 한쪽 귀는 안 듣는다.
덧는 말에,
듣는 말에.
예, 무슨 뜻일까요, 그게? 덧는 뭘 알면 되잖아요. 자, 덧는다는 말은 달린다는 말입니다. 덧는. 멀은 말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달리는 말에도 한쪽 귀는 좋고 한쪽 귀는 안 듣는다는 뜻.
덧는 말.
그만큼 우리 제주가 변화무쌍하다는 거, 날씨가.
아, 덧는 말에, 덧는 말.
자, 제가 출발해 볼 텐데 오늘 맹심히 가보게요. 보고 궁금한 거 있으면 질문하면 돼요. 아, 여기 보이십니까, 이게?
네.
보세요. 바로 도토리 나무죠. 예, 여기 도토리, 도토리 많이 떨어뜨렸네요, 이렇게.
예, 도토리 맞네.
그래도 우리 나무, 우리 이게 뭔지 만져볼 분 계십니까? 이게 굉장히 좋은데, 이거. 여러분들 한번 만져보세요. 예, 예.
그 나뭇잎 아니네.
한번 만져보세요. 이게 뭘까요, 이게?
너도 만져봐.
무슨 말인지, 아니, 이 숲에 가서 부엽토를 가져오면 거기에다가 화분에 뭐 꽃을 심겠다는 말이에요.
네.
아,
그래서 가져가서 심잖아요. 그럼 굉장히 잘 자라요.
음.
이게 부엽토입니다. 자, 근데 여기 온통 다 부엽토 천지예요, 지금. 만약에 이 부엽토 다 걷어내잖아요.
네.
뭐가 남을까요, 그럼?
돌.
조리남.
그러지 맞습니다. 돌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요, 여기에 있는, 여기 자라는 애들의 모습은요, 이 뿌리가 보통 직근이 없어요. 가운데 지지근들이 별로 없어서 옆으로 다 퍼져나갑니다, 뿌리가. 그래서 보세요. 그래서 옆으로 다 나와 있죠, 이렇게.
예,
그래서 돌을 움켜잡고 살고 있는 모습이 우리 곶자왈의 모습입니다.
네.
어치라는 동물은 여기 다람쥐하고 비슷하게 생겼어요?
아니, 동, 그래, 새입니다, 새.
아, 새가 먹어요?
예, 새. 근데 굉장히 커요. 어치하고 다람쥐 관계 얼마나 재밌는지 아세요? 우리가 그 다람쥐가 이 도토리를 숨겨놓잖아요. 그럼 어치는요, 나무에서 그 광경을 지켜봅니다.
아,
아, 정말이에요, 이거는. 그렇게 지켜보다가
아,
음.
그 다람쥐가 또 도토리를 주우러 가잖아요.
네.
그럼 어치가 다시 내려와서 그걸 또 주워 먹어버려요.
어,
그럼 거긴 다, <laughs> 다람쥐, 그 도토리가 없는 겁니다. 다람쥐가 이미 숨겨놨지만.
그 다람쥐가 길잡이네요.
예. 자, 근데 여기서 또 역전이 일어납니다. 다람쥐가 그 광경을 봐요.
잠자리 새끼 걔네들 유충이라고 하는데 걔네들은 물에 나놓잖아요.
네.
개구리 알도 물에 놔줘.
예, 예.
그럼 개구리 알은 올챙이가 됩니다. 그래서 그 새끼 때는요, 잠자리가 올챙이 잡아먹으면서 삽니다.
아,
자, 근데 이제 올챙이가 개구리 되고 그 유충이 잠자리 되면은 또 이제 누가 잡아먹을까요?
음.
그래서 개구리가 잠자리 잡아먹습니다.
아, <laughs>
음.
자, 여기도 보면 얘가 으름덩굴이에요.
아,
으름덩굴인데 얘네는 꽃이 크고 얘는 꽃이 작죠.
아, 예.
그래서 얘는 암꽃, 수꽃입니다.
음.
얘가. 그래서 가운데 지금 열매가 되는 거. 이 열매가 한 요 정도 큽니다, 지금. 요 안에가. 그래서 열매가 한 다섯 개, 여섯 개 됐네, 이렇게. 좀 있으면 큽니다, 얘네들. 그래서 가을 되면 익는데 굉장히 맛있어요, 얘네들. 자, 근데 얘네들 특징이요. 그, 어떤 특징이 하냐면은 보통 오시는 분들이 질문을 많이 하는 게 얘네들 정원수로 많이 심어요. 정원을 심어놔두면 꽃 엄청나게 핍니다. 그 거름 같은 게 잘 주니까 많이 크거든.
아,
아, 열매가, 꽃이 엄청나게 피거든요. 근데 열매는 하나도 안 맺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냐 그러는 거예요. 열매.
어,
꽃은 엄청나게 피는데. 암꽃도 많이 피고 수꽃도 많이 피는데. 자, 그 말은요. 우리 식물들은 같은 나무끼리 화합을 안 합니다. 그걸 자가 불화합성이라 그래요. 그래서 같은 나무끼리 수분 수정이 안 이루어져 버려요. 그러다 보니까 얘네는 졸갱이 으름 열고 싶으면 나무를 여러 개 심어줘야 됩니다. 다른 나무를 같이 이렇게 심어줘야.
아,
그러다 보니까 우리 요즘 봄에 나오는 노란 꽃 예쁜 애 누구 있어요?
개나리?
아니, 개나리 말고 밑에 있는 방석식물.
유채꽃.
유채꽃?
잔디, 금,
<laughs> 민들레, 토종 민들레.
아, 민들레.
음,
예.
토종 민들레하고 서양 민들레하고 개민들레가 있거든요. 그래서 토종 민들레는요, 우리나라 민들레들은 그런 번식이 굉장히 약합니다. 그래서 얘들은 자가 불화합성이라고 했어요. 같은 토종까지는, 아니, 같은 민들레끼리 수정도 안 돼버려요.
어,
걔네들은.
음.
또 그리고 걔네들은요, 봄에 나오면 한철밖에 꽃이 안 핍니다.
음.
근데 서양 민들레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서양 민들레는요, 자기네끼리 다 수정이 돼버립니다.
음.
꽃이 거고 일 년에 몇 번 피어버려요. 바람이 불고 비가 날려 성머리를 스쳐가니 창기는 음산하게 높은 다락 감싸도네. 창해의 성난 파도소리 어스름이 들려오니 적산의 수심은 맑은 가을을 물들였네. 기심은 왕선초를 볼 적마다 괴로워지니 기왕살이 꿈속에도 한양을 보고 놀라네. 고국의 존망 소식도 알 길이 없으니 연타이 강물에서 외로이 시원하볼까 이 시를 남겨 가셨습니다.
아이고, <laughs> 박수 쳐드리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저도 그 시를 읽는 순간 좀 가슴이 좀 뭉클했어요.
예,
마음이 조금.
예.
예. 자, 우리 그 좀 더 쉬고 가도 조, 쉬고 갈까요? 아예 쉬고 갈 시간입니다.
아니, 가죠.
그러니까 민들레는 홀씨가 아닙니다. 자, 홀씨는 어떤 애들이 홀씨냐면요, 여기 뒤에 포자, 포자가 있어요. 쟤네들이 홀씨입니다. 네. 그래서 민들레 홀씨가 아니고 얘가 홀씨입니다. 얘네들이. 예, 조심. 자, 그럼 우리 저디 가서 우리 태우리께를 좀 설명해주고, 이제
어, 그렇구나. 이게 무슨 새예요?
얘는 직박구리라는 새.
아, 직박구리.
우리 집에서 가장 많고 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은 개체를 가진 애입니다.
아, 직박구리 새.
얘는 텃새예요.
텃새. 네. 직박구리 새. 직박구리 새 이름. 나무 수꽃.
아까 그, 아까 그 해, 해설 할 때 그 모여 있었잖아.
중가시나무 수꽃. 어, 네, 맞다.
거기 입구에 거기 아까 앉아 있어.
음, 네. 요.
알고 하실 거 아니에요. 최소한에. 최소한.
테두리? <laughs>
태우리
예, 태우리. 환상숲에서 안 들었습니까?
만들었어요.
<laughs> 태우리란 말은요, 우리나라 말이 아니고 중세어예요.
어,
중세어인데 원나라 말입니다. 그러니까 몽고 말이에요.
어,
몽고 말인데요. 그 뜻은 모으다라는 뜻을 갖는답니다. 모으다.
어,
자, 이곳은 마을의 공동목장 하던 곳이에요. 공동목장에서요, 소를 모았으면 새태우리고 말을 모았으면 말태우리예요. 그래서 목동들을 말하는 겁니다. 목동. 소목동이에요. 소목동들이 다니던 길이다 해서 태우리길로 해놓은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오찬이길인데, 여기 여기 써있죠. 오찬이길인데, 오찬이란 말은 요곳에 가면 오찬이 괴라는 동굴이 있어요.
어,
이게, 이건 사람 이름입니다. 이 사람은. 사람 이름인데, 이 사람을 좀 좋게 표현하면은 사냥꾼입니다. 좋게 말하면. 좀 나쁘게 말하면 소도둑놈이에요. 어, 그런 소, 그걸 도둑까지 좀 뭐하긴 하죠. 어쨌든. 그렇게 해서 여기 살았다는 사람, 그, 그 사람이 다닌다 해서, 아, 또 존나, 그 사람이 다닌다 해서 오찬이길이고요. 빌레길이란 말은, 여긴 용암이 아까 아하용암 흘렀잖아요. 끈적끈적한 애들, 또 아주 무른 애도 흘렀습니다.
네네.
자, 아주 무른 애들은요, 흐르면서 평평하고 넓은 바위를 만듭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빌레라 그래요. 넓고 평평한 바위.
그래서 그런 길을 빌레길. 그래서 아주 무릉용함을 했던 곳이고요. 그 다음에 한숙이라는 말은 요 정도 가면 한숙이 오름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아, 이렇게.
여기가 이 숲 안에 오름이 있어요.
한수교.
그 오름이 한숙이 오름인데 그 오름 이름을 따서 지은 겁니다. 근데 그 뜻은 뭐냐면요.
네.
이곳은 산방산, 모슬봉 오름, 단산에서 주변에 오름들 있는데 이 오름을 다 신으로 봤어요. 신. 그 신들이 다 놀 때에 여기는 작은 너무 보다가 없잖아요. 그래서 혼자 왕따 시켜버렸다고 합니다. 어쨌든. 그래서 혼자 할 일 없이 조용히 논다는 뜻이 한숙의 오름이라는 뜻이고 그 이름을 따서 한숙이길.
한수길. 네.
자, 가시낭길은 여기 아까 도토리나무를 가시나무라고 했잖아요. 가시낭.
네네.
그래서 그 도토리나무들이 많다 해서 가시낭길입니다.
아, 네. <laughs>
자, 우리 시간이
아,
성수를 갈까 여기를 갈까?
저기 무슨 새라고 그러셨죠?
지금 여기 직박구리고요.
아, 저기 아까 좀 이렇게, 저, 예.
하는 거, 예, 섬휘파람새.
선, 아, 아, 섬 휘파람새.
섬, 섬, 섬휘파람새.
섬 휘파람새.
예, 육지부에는 휘파람새가 있거든요.
네.
그하고 거의 비슷한 것 같은데 여기는 아종으로 취급해서 섬휘파람새라고 하는 겁니다.
아, 네. 휘파람새.
그리고 여기 지금 팔색조라는 새가 아마 울 거예요.
아, 삼색조.
팔색조. 걔는 천연기념물.
어,
그리고 여기 또 귀신새라고 해서 호랑직박지라는 애가 이따 울면은 그, 그 얘기해 드릴게요. 울면은.
네.
오늘 오전에 들리던데 종가시고 얘가 우리 제주 특산식물입니다.
네.
얘는 제주 백사이라는 애예요. 얘가 제주 백서향, 우리 제주 특산.
아, 백서향.
예, 제주 백서향.
아, 제주 백서향.
예. 그래서 얘 이름 지은 지 몇 년 안 됐어요.
아,
이름 지은 한 십 년도 안 됐습니다. 이름 지은 지가. 예, 제가 제주 백서향인데
아, 이거구나. 어.
대가시나무라고 해서 멸종위기예요, 얘가.
아,
그 얘가 법정 보호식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많이 관심을 가져달래요, 어쨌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얘에 대해서 모니터링 좀 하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좀 지켜보려고, 어쨌든. 자, 그리고 이 숲 안에 오다 보면 돌이 있죠, 이렇게 담들이.
음,
담이 이렇게 닿는데 이 담은 무슨 담이냐면요. 여기 우리가 목장할 때에 그 소들을 키우잖아요. 그 소들을 못 넘어가게 쌌던 담입니다. 그래서 목장담이에요. 자, 그리고 목장도 이용하고 또 무슨 것도 했냐면요. 지금 저쪽하고 이쪽이 마을이 다릅니다. 여러분, 우리 경계에 섰어요, 지금.
음,
그래서 저쪽은 보성리, 이쪽은 신평리. 그 다음 마을도 경계하고 목장도 경계하는 그런 담.
아,
그래서 옛날에 목장담인데 이 담은요, 길게 닫다 해서 장담이라고 부릅니다. 장담.
잠깐.
길게 닫다 해서 장담. 그래서 우리 어릴 때까지는 직접 담을 다고 다 이용을 했던 거예요, 이게 지금. 자, 우리 조금만 가면 전망대 나옵니다. 십 분.
네.
어, 여기까지 나네, 지금. 예.
산초는 이렇게 향기가 안 납니다.
냄새는 한참
얘는 먹을 수 있는 애예요.
이거 맞죠?
지금 먹어도 됩니다, 얘네.
어우,
이걸로, 이걸로, 이걸로.
음식의 잡내를 없애주는 애.
산초 냄새인데?
아니, 산초는 이렇게 안 납니다. 얘는 초피예요.
아, 초피.
산초하고 얘하고는 다른 애입니다.
초피. 아, 맞아. 초피야, 맞아.
예.
아, 초피. 어느 게 초피인가요?
제,
아, 초피.
초피야, 맞아.
산초는 이렇게 향기가 안 납니다, 산초는.
산초보다도 진짜 강하다.
그리고 얘네는 특히 모기 기피제로 사용할 수 있네요.
오, 초피.
아, 모기 기피제요?
예, 그리고 이 숲에 있는 쥐들도 싫어한대요, 제, 제 향기를.
오,
예.
초피.
모기 기피제를 우리 집에 심어야겠다.
초피.
얘가 상동나무인데요.
상동나무.
그 보통 나무는 봄에 꽃 폈다가 여름에 열매를 해서 가을에 익잖아요. 근데 이 숲은 그 반대 애들이 있습니다. 많이 있어요. 반대 애들이. 얘가 그 반대 애들의 대표적인 애입니다. 얘는 가을에 꽃 폈다가 겨울에 열매 열었다가 지금 열매 키워서 지금이 조금 있으면 익습니다.
어.
지금 빠른 애들이 익고 있어요. 지금 얘네들. 상동나무라고 해서 이 숲을 옛날에 대표하던 애. 가장 많았던 애가 얘예요.
식용인가요?
얘 먹을 수 있습니다.
열매가 조그마네요.
아,
예, 얘보다 조금 더 클 건데 특히 얘는 술 담아 먹으면 진짜 좋습니다.
아.
술 담아 먹으면.
아,
예.
무슨 나무라고 그랬죠? 요게 샌달나무 잎.
음.
요거는 생달나무 잎. 다릅니다. 요게 생달나무, 생달나무. 요거는 샌달나무.
이거 봐, 이거 이 나무랑 이 나무.
다릅니다.
밥은 덜 먹더라도 그 우럭 정식은 다 먹어야 돼.
네.
하나도 빠짐없이.
네.